Right? Yeah? Email is okay? Okay. 음. 안녕하세요, 정근근입니다. 짜잔. 그 제가 기차표가 없어갖고 오늘 어떻게 해야 될까 했는데 다행히 취소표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었구만. 음. 아, 두 시 사십오 분 기차를 예매했습니다. 지금은 열한 시 반이고 이제 저 일본 친구들이랑 같이 미니밴을 예약해서 기차역으로 갈 것 같습니다. Here? Oh, thank you so much. 야, 기차가 크네. 네, 도착했습니다 지금. 와, 굉장히 큽니다. 여기 중국, 중국 돈이 들어가서 그런가. 아, 사람 진짜 많다. 와. 아, 좋은데? 기차? <laughs> 아, 진짜 중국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다 중국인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한 시간 정도만 가면은 어, 방비엥에 도착합니다. 가격도 제가 이 어플로 해서 십, 십구만 얼마 끼배 했거든요. 만 이천 원? 음. 오호. 방비엥. 뭐야 이게? 사랑으로 버스 탑승했습니다. 사랑으로. 어, 기사님이 한 명 한 명씩 이제 호텔을 물어보면서 그 근처에서 다 이렇게 내려주는 것 같아요. 한꺼번에 다 떨궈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어, 제가 최근에 계속 좀 열악한 안 좋은 호스텔을 좀 많이 가서 아, 막 잠도 좀 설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너무 피곤해갖고 입술에도 뭐가 생기고, 그래서 오늘은 나름 괜찮아 보이는 도미토리를 잡았습니다. 아, 뭐 그래도 도미토리긴 한데, 아니 루앙프라방은 진짜 뭔데 이렇게 비싼 거지? 방비엥 오니까 거의 비슷한 가격에 지금 시설부터가 다르죠? 우돔신 방비엥 호스텔입니다. 와, 진짜 좋은데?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너무 좋죠? 도미토리인데, 와, 거울도 이렇게 다. 와, 진짜 화장실, 샤워실. 아, 이 정도면은 진짜 살만하지. 아, 대체적으로 좀 비싸요. 여기가 이만 한 이천 원? 일 박에? 개인실은 막 오, 육만 원 하니까 제가 지금 성수기라 그런 것 같아요. 뭐야?
아, 오늘 방비엥 두 번째 날이고요. 아, 오늘은 이제 블루라군을 갈 겁니다. 제가 저녁에 여기 그 한인 사장님이 하시는 할리스 커피라고 되게 유명한 데 있잖아요. 거기 가서 이제 방, 블루라군을 가는데 얼마냐 물어보니까 오토바이, 버기, 툭툭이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툭툭이를 탈 건데 이게 한 번 가는데 삼십오만 깁이래요. 블루라군 삼 가는데. 근데 이제 이게 웃긴 게 혼자 가나 여럿이 가나 가격이 똑같다고 하셔, 하셔서 웬만하면 이제 동행을 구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혼자 갖고 동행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laughs> 그래도 여기서 조금 맥주 한잔 하는 좋은 곳이 있어서 갔는데 거기서 이제 한국인 그 네 명에서 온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어 좋다 해갖고 오늘 그 친구들이랑 같이 블루라군을 갈 것 같습니다.
자, 잘 챙기고 쓰리 먼저 간다 그랬죠?
네. 네네. 감사합니다.
머리 조심하고 어, 이 차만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네.
기억하고 있다가 어 이제 어.
아, 네. 번호가 일일오육. 어, 아우, 드디어 왔네. 아, 한 사십 분 걸린 것 같은데, 그쵸? 네. 우와, 아니 깊은데?
엄청 깊어요, 진짜 이거.
우와, 이거 좋은데요? 우와. 너무 설렌다, 너무 설렌다. 이제 방수 케이스를.
어제 원에서
아, 상태가
살 수 있는 거 맞나 이거?
아, 차가워요?
존나 차가워요 진짜.
아, 아, 차, 아, 차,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어이, 차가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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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걸 끝까지 못 가요? 아, 이게 어렵나? 어, 자유로우니까. 아, 이게 두 개구나. 아, 어. 아, 먼저 가세요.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안녕하세요, 정근근입니다. 아, 고프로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지금 다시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그 현지인분이 조금 도와준다고 하셔갖고 오늘도 못 찾으면 진짜 어떡하지? 아무튼 어제 블루라군 쓰리에서 지금 고프로를 잃어버려서 라면집 사장님이 혹시나 아침에 일찍 와서 사람 없을 때 물 시야 그래도 조금이라도 괜찮을 때 한번 찾아보자 해서 지금 다시 혼자 블루라군 쓰리로 가려고 지금 툭툭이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툭툭이 비용이 조금 비싸긴 한데 혼자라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카메라만 찾을 수 있다면, 네. 이거 없으면 저 진짜 큰일 납니다. 카메라 여행하는 의미가 없어요. 아, 다시 왔습니다. 블루라군 쓰리에. 아, 확실히 물이 조금 보이긴 하네. 아, 제발. 야, 이게 저기 다이빙 때에서 제가 이렇게 뛸 때 뒤에 사람한테 찍어달라 하고 이제 그 친구가 뛸 차례가 돼서 잠깐 저기 카메라를 올려놨는데 제가 이렇게 뛰어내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왔는데 없어졌어요. 아, 설마 누가 훔쳐간 건 아니겠죠? 아, 왜냐면 저기서 누가 훔쳐가 저거를. 다 이게 점프 뛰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저기 선반에 있다가 사람들이 뛰면서 흔들리면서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발. 보시면은 여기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내비뒀대요, 여기다가. 아, 근데 이게 막 이게 엄청 흔들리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이걸 타면서 이 밧줄이 이렇게 싹 쓸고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이분이 이제 현지인 분이신데 아니 이게 안 보일 수가 있나 진짜로. 이거 아, 제발 제발 못 찾으면 내가 봤을 땐 누가 가져간 것 같아요.
아, 찾았다. 어, 찾았다. 와. 아, thank you so much. 어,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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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아, 아,
I cannot see no one. Look very near, then touch, then can feel.
아, thank, thank you so much.
No problem.
아, really thank. 아, 아, thank you.
Be careful now. Next time don't lose again.
Okay, thank you.
Yes, okay.
아, thank you so much.
Okay. Not touch on the ground can see, but you know, maybe your friend also like this.
Yeah. 아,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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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at's why cannot see anything, you know.
아, thank you.
<laughs> Difficult.
Really, thank you so much.
Yeah, no problem. Yeah, thank you too. I hope you can no lose again and you happy, happy.
Really, thank you so much.
You can get back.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ah, bye bye.
Bye bye.
Yeah, yeah, bye bye.
하, 제가 진짜 다행히도 방수 케이스를 씌워놔갖고, 아, 진짜 다행이다, 진짜. 아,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제가 당연히 보답을 해드렸고요. 아, 저 진짜 어제 이 카메라 때문에 진짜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하루 종일 신경 썼거든요. 뭐 어제 영상을 못 찍은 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찾은 게 어딥니까, 진짜. 그 여기 식당 사장님께서 정말 열심히 도와주셨어요, 진짜. 오늘 한, 행복한 하루를 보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밥을 먹고 어제 만났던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또 뭐 카약이랑 뭐 다시 블루라군 이런 거 다시 투어를 갈 거예요. 오늘은 이제 어제 카메라를 분실해서 찍지 못한 노는 거 좀 한번 찍어 볼게요. 이 한, 이게 현지 식당인데 볶음밥, 뭐 김치볶음밥 보시면 뭐 갈비탕, 감자탕, 김치찌개. 그리고 지금은 김치찌개를 시켰습니다. 오, 보시면은 뭐 두부도 있고 고기도 있고 맛이 좀 김치찌개 맛이 나긴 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치면은 맛이 없는데 라오스에서 먹는 거 치고는 괜찮습니다. 네, 이제 밥 다 먹고 이제 그 친구들이랑 같이 투어하러 갈 건데, 사실 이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 저를 되게 이게 챙겨주고 끼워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사실 저 혼자 갔으면은 또 심심하기도 하고 교통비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어, 저희 오늘 여기 갈 건데 뭐 같이 가실래요? 이런 식으로 연락도 해주고 너무 고마워갖고, 이 친구들이 또 여기 왔는데 망고스틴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게 망고스틴이 야시장에는 거의 없더라고요. 근데 제 숙소에 있어갖고 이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으려고 이런 거라도 좀 보답해야죠. <laughs> 카약이랑 블루라군 원에서 이십오만, 이십오만 인당.
이십만.
예. 뭐 잘 가네. 아, 이거 어려운데? 아, 신물에서 신물. 아, 이게 넘어져? 아, 이게 넘어져요? 아니, <laughs> 아니 어떻게 넘어져 이게? 와, 어, 어, 야, 이게 뒤집히는데? 어, 이거, 어, 잠깐만, 이거, 어, 뒤집혔다 앞에. 우리도 뒤집히는 거 아니지? 왜, 왜, 이제 오케이? 오케이? 어, 야, 개빨라. 와, 야, 잠깐만, 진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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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ly, slowly. 와. 가자! 가자! 아, 뭐야, 이 친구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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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술을, 술 먹으면서 자, 술 먹으면서. 우후. <laughs> 어, 어, 어. 허리 개 아파, 진짜. 그죠? 에? 어, 어, hello. 뭐야, 뭐야. 에? 내려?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노, 이 친구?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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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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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come. 오케이. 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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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안 돼. 안 돼. 안 돼. 아, oh my God. 하나, 둘. 하나, hello, hello. 아. 허리가 진짜 아프다 이거. 아, 한 시간 넘게 타는 것 같은데. 이제 이제 블루라군 원으로 갑니다. 블루라군 원. 아, 여기 확실히 사람이 엄청 많다. 어, 차가울 것 같은데?
너무 차가운데요?
차가워요? 한번 들어가야 돼요. 아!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와, 씨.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들어갈까요?
오, 오.
Go go go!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Go! 두 개 더!
와, 그, 그. 근데 바로 뛰었는데? 저 안쪽에 팔을. 병신 빨리 뛰어. 아, 아직 안 눌렀어. 그 위에 거 안 눌렀어.
어, 오! 와, 미쳤다, 미쳤다. 심하나, 와. 와, 진짜 무서워요. 와.
생각보다 엄청 넓게.
오이. 아, 이거 많이 높다. 와, 진짜 무서워. 와, 씨, 무서워. 와, 씨. 와, 무서워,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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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둘, 셋. 와. 와. <laughs> 와, 씨.
형 하- 하면 인정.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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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아, 근데 외국인 겁나 잘하던데 이거? <laughs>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이제 다섯 시고요. 이제 갈 시간이 됐습니다. 아, 다이빙을 너무 재밌게 해갖고 오면 다이빙 꼭 하세요, 꼭. 삼겹살 십. 그 다음에 네, 잘 갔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소맥 진짜. 와.
그러니까 아까 비엔티안에서 저기 먹어가지고 온 거잖아.